10대 대통령. 쌤 지친 것 같은데요? 아니야, 미쳤어. 역시 싸이가 그 말했습니다. 지치면 지고 미치면 이긴다. 쌤, 내 신조가 미친 자는 이긴다. 또라이 되는 게 아니고, 알겠어요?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에너지와 시간과 열정을 오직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모든 것 열정을 바치는 사람, 미친 자는 성공합니다. 미친 자. 파이팅 스피릿. 왜? 파이팅 스피릿. 투지. 어? 파이팅 스피릿. DJ 빼고 스피릿. 뭐라고? 파이팅 스피릿. 투지. 투기가 아니고 투지. 파이팅 스피릿. 이런 사람이 있는 걸 미친 자. 싸이가 그 말이에요. 지치면 지고 미치면 이긴다. 미쳐 있어요. 지친이 아니고. <laughs> 근데 숨이 좀 차요. 아니야.